비뇨의학 티비 이웅희입니다. 저희가 방광염의 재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처음 방광염은 우리 여성의 오십 퍼센트는 평생 방광염을 한 번 이상 경험하게 되고, 그 중에 이십오 퍼센트는 재발을 경험하게 되고, 일 년에 세 번 이상, 또 육 개월에 두 번 이상의 방광염의 재발을, 어, 재발성 방광염의 기준으로 삼는다, 이런 말씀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발-, 방광염의 발생 기전 중에 정상세균, 정상균총과 이, 어, 병원균총의 균형이 깨지는 면역 상황을, 어, 일으키는 인자를 제가 보통 한 다섯 가지 설명을 드렸죠. 첫 번째는 소변을 너무 과도하게 참는 거, 두 번째는 잠을 못 주무시는 상황, 세 번째는 그런 불규칙한 생활이라든지 음주, 이런 면역이 떨어지는 상황이고요. 그 외에 이제 정신적으로 어, 신경 쓰이시는 일, 뭐 흔히 여성들에서는 뭐 이사 후에, 뭐 김장철 이후에, 집안 행사 이후에 그런 일들 많이 말씀하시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성관계죠. 성관계는 그래서 비뇨기, 비뇨의학 교과서에 아예 밀월성 신원성 방광염이라는 챕터가 맨 위에 있다, 이 말씀도 드렸고, 그런데 실제적으로, 어, 외래에서, 어, 진료하는 젊은 여성, 특히 뭐 대학생들을 비롯해서 젊은 여성에서 이 남자친구와 성관계가 원인이 돼서, 어, 되는 경우들에서 설명을 하다 보면 직접적으로, 어, 이거는 뭐 때문이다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이게 간접적으로 얘기하게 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피곤하지 않도록 하고 너무 참지 말고, 또 이렇게 뭐 술, 불규칙한 생활, 뭐 어떤 사람은 뭐 시험 때 재발한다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아, 개략적인 설명을 하게 되는 경우가 더 많은데, 어떤 대학생이요, 어떤 여자 대학생이 자기는, 어, 주말에 그런 성관계를 규칙적으로 하기 때문에 이 급성기 치료 후에 면역 치료도 이해는 했는데 자기 성관계를 유지하면서 치료가 될 수 있도록 치료를 해달라 <laughs> 이런 얘기를 해서 제가 좀 당황스러웠던 적이 있습니다. 사실 진료실에서 그런 이야기를, 어, 그 여성 환자들하고 얘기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근데 제가 육십 대 후반의 여성이, 어, 태백산맥을 넘어서, 어, 진료 의뢰가 돼서 오신 분이 기억에 나는데요. 이분이 한 오, 육 년 동안 한 서너 군데의 큰 대학병원 비뇨의학과 유명한 배뇨장애 교수님들하고 모든 재발성 방광염 치료를 다 하셨더라고요. 그 경험을 하셔서 급성기 치료, 면역 치료, 배뇨장애 약물 치료, 그리고 그 위축성 질염, 노년기에 오는 그 질염에 대한 치료를 호르몬 치료까지 받으셔서 사실은 재발성 방광의 그 중년 이후의 치료의 개념으로 보면 사 차 치료까지도 다 받으신 분이었어요. 근데 그분이 어, 뭐 하여간 재발을 했다고 오셨으니까 저도 급성기 항생제 치료를 했는데 삼 주 이후엔가요? 그 또 재발했다고 또 불편해서 오셨길래, 아니 이 태백산맥을 넘어서 오시는데 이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죠. 이게 너무 많이 참지는 않으시는지, 잠을 못 주무시지는 않는지, 어떤 불규칙한 생활, 음주, 그리고 뭐 신경 쓰이시는 일, 아 그리고 부부 생활, 이런 얘기까지 했더니 딱 들으시고서는 부부 생활 때문이에요. 딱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어, 상황을 들어보니까 이 칠십 대 초반의 남편께서 이 급성기의 치료, 항생제 치료만 끝나면 호르몬 치료든 면역 치료든 하는 동안에 계속해서 거의 매일 성관계를 요구하신 거죠. 그래서 그 다음 치료 때 남편분을 모셔, 모셔오도록 해서 장기적으로 종합적인 치료를 위해서, 부인을 위해서, 또 본인의 정상적인 성관계의 유지를 위해서는 급성기 치료 후에 면역 치료, 호르몬 치료를 <laughs> 하는 동안에 한 한 달 정도 이 휴식 기간을 좀 가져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에, 이해를 구했고, 그 이후에 이 년 동안 재발이 없습니다. 또 많은 재발성 방광염 환자를 태백산맥 넘어서 많이 의뢰를 보내세요. 그래서 제가 아, 그 환자분하고 이야기를 한 이후에 사실 좀 더 적극적으로 중년 여성들에게도 성관계에 대한 이야기와 휴식 이야기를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어, 기회가 되었어요. 우리가 영어로요, 불편한 진실을 elephant in the room이라는 어, 용어를 씁니다. 어떤 회의를 하더라도 그 핵심이 되는 불편한 진실, elephant를 얘기하지 않으면 뭐 결론이 나지 않는다, 뭐 그런 이야기일 수도 있죠. 그래서 비뇨, 비뇨의학 진료실에서 그 젊은 여성이 됐든 중년 여성이 됐든 성관계를 어, 지목해서 어, 중점적으로 이야기하기 쉽지는 않았는데요. 저도 그런 임상적인 경험을 하고 나서는 요즘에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어, 재발성 방광염의 위험인자에서 어떤 위험인자로서의 성관계가 원인이 됐다면 휴식기간을 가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비뇨의학 티비 이웅희였습니다.